안녕하십니까. 춘천시의회 의장 황환주입니다. 경로의 달 시월을 맞이하여 어르신들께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제이십오 회 경로의 달 기념행사가 열리게 된 것을 동료 의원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먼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최승민 대한노인회 춘천시 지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이 뜻깊은 날에 명예로운 상을 받으신 수상자 여러분께도 축하와 존경의 박수를 보냅니다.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지금 우리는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그라들지 않는 코로나십구와 기후변화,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각종 경제, 사회적 문제가 생겨났으며 그 해법 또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힘들었던 시절을 겪으셨고 피땀 어린 노력으로 이겨내셨습니다. 그러한 어르신들이 지혜와 경륜으로 지금의 어려움 또한 극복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리는 지금 백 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건강한 백 세 세대에는 뒤에 물러나 계실 일이 없습니다. 더욱 열정적으로 노후 생활을 즐기고 사회문제 해결에도 적극적으로 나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시의회에서도 어르신들께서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더욱 세심하게 살피겠으며 어르신들이 지혜와 경험을 배워 더욱 발전하는 춘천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는 의정활동을 펼쳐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이십오 회 경로의 달 기념행사 개최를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항상 행복하시고 더욱 건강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